뭐 노래 소리 저만 들려요?
전 아무 소리 안 들려요. BGM 아무것도 없고.
처음 듣는 노래 소리 들리는데? <laughs>
후문이 두 개거든요.
요요요요요요요요.
어저 너무 인터넷.
왜요, 왜요, 왜요?
요요요요요.
뭐예요, 이거 뭐예요, 이거?
볼 사람.
아, 다들 잘
Don't
What is that?
살아 계시네.
touch me.
돈 터치민데 궁금하지 않나요?
What the?
근데 don't touch me, don't touch me.
아.
Don't touch me.
어, 씨, 뭐야? <laughs> 아, 미친.
<laughs> 만지지 마! 잠긴 데를 뚫어야 파밍을 할 것 같은데.
음.
<laughs> 아니, 부처님 미니맵 있으니까 진짜 날아다니시네.
네? 와.
몬스터네. 아니, 뭐 에어컨 하나 틀었어?
아, 이 사람 파밍 안 하는 거 봐라, 진짜.
언젠가는
언젠가는 떠나갈게. 들어가시죠.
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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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수고하시고요. 아, 잠깐만, 미친. 아, 미친.
따라가 따라가.
잠깐만, 잠깐만. 아, 미친.
그만 밀어봐.
뭐 하면은
<laughs>
왜?
<laughs> 그럴 줄 알았다.
에 다 눈갈이야.
아우,
아이고.
damn, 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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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 하지마. 아, 진짜 아니, 진짜 여기까지 이렇게 날았구나. 어.
플레이 도약. 나. 아이고, 오, 오이씨.
<laughs> 아, 너무 쫄으셨다 진짜. 오!
오, 씨.
<laughs>
있는데요?
네?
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 오,
아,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모드 깔아서 브레켄이 우리랑 똑같으면 생긴 게.
아, 좋은 거 했네.
얘 브레켄이에요?
혹시 불 안 보이시나요, 방금?
우리요?
예?
그거 개인만 보일걸요?
저 어제 화났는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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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쟤네 집을 잃은 것 같은데?
뭘.
불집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?
설마 벌집 안에 넣었나요 이미?
예.
넣으면 안 돼요. <laughs> 넣어놓으면 안 돼.
출발. <laughs> 출발해주세요.
내가 넣은 거 아니야. 내가 넣은 거 아니야.
저, 저, 누구예요, 이거?
출발해봐요.
누구세요?
저 출발합니다.
이분 누구예요?
누구요?
옆에.
몰라, 일단 출발할게.
출발해주세요, 저희도.
아, 못해!
출발합니다.
오! 시사 왔다.
오, 뭐 이게 무슨
뭐야? 죽은 거야? 다 죽은 거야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다 가셨는데요?
<laughs> 아니, 분명 두 명 있었네.
<laughs>
왜 두 명 다? <laughs> 뭐야?
아세요?
왜요?
여기 길 있어요.
오.
아! 오호.
이번에 한당하지.
오호호.
<laughs>
오호호.
뭐,
언제 찾으지?
옷?
이게 마지막 3차 파동.
오, 진다.
와우!
뭐야, 뭐야.
살아있지.
오.
오, 씨.
출발!
오, 씨.
아, 뜨거, 아, 뜨거.
오!
화상 살짝 입은 것 같은데.
지금 떨어졌는데?
<laughs> 떨어졌나요?
한 명 떨어진 것 같은데?
누구야, 누구야? <laughs>
아,
여기 뭐, 와, 뭐야, 여기는?
여기는 또 뭐람?
와, 지린다.
우와.
펄렸는데 이거 구경해야 되겠다.
깜짝아.
뭐야, 이건?
이거 그거 아닌가요?
아무것도
레식맵 아닌가요? 레식맵?
마천루, 마천루.
진입해, 진입해!
약간 레식, 그, 스타디움 보라고 생겼어.
어.
누가 떨어졌는데?
떨어졌다고?
그 사람 방금 오셨는데.
<laughs> 또 붙이냐?
여기 지금. 오, 뭐야.
정문은 또 떨어졌나요?
부처님 또 당신이야.
맵 아마
오, good, good.
어? 어?
뭐야?
Mimic 있나 본데?
어?
어, 진님이 어딨어요?
어? 이거 mimic 소리인데 저거?
여기 있습니다.
어디요?
그거는 알아서.
어, 뭐야.
저희 돌아와요.
아,
뭐야, 아무도 없네.
소리 모르겠습니다.
빨리 문 열어!
에어헌.
오! 오! 뭔데?
존나 무서워. 살아있어요?
살아있어요. 근데
저 갇혔어요.
저거 어떻게 열어요?
이거 집에서 누가 닫아버린 것 같은데 U9이거든요.
철문은?
U9. 집 가서 그 콘솔에 U9 치면 돼요.
오케이. 찾아가고. 오케이.
와, 병중도 나왔네.
U9.
<laughs> 이거 설마 다 죽은 거 아니야 이거? 아, 갇혔어. <laughs> 씨발. 아니 지금 뭐야 이거? 마크맨이 마크맨 나 텔포 시켜준다면? 이 반지를 그녀에게 전해준다고 했는데 이 반지를 그녀에게 전해준다고 했어. 미안해요. 아! <laughs> 뭐야 씨. <laughs> 얼테이가 없네.
아니, 유뚱님, 거짓말하시면 어떡해요.
<laughs> mimic mode 없다며.
mimic mode 없다며요.
아, 어, 맞아요.
저희 5명 다.
아니, 없다
어우, 어두워.
근데 그 정도 네, mimic 소리 들으면
그래서 비상구 보자마자 호다닥 갔는데.
<laughs>
좀 네, 아시지. <laughs>
아이.
아, 이거 템 다 갖고 왔어, 갖고 왔어.
재밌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와!
뭔 소리야? 어?
아씨, 존나.
What?
아, 진짜 개 조용하게 오네 진짜. 아씨. 뭐 하나 온다. 뭐 하나 온다. 뭐 하나 온다. 진 뒤 온다.
어, 뒤 본다, 본다, 본다.
뭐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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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브레이킹, 브레이킹.
어휴.
잘 가세요.
<laughs> 뭐지 뚝?
저기 뭐야?
어? <laughs> 이거를.
아니, 아니,
우와.
어?
뭐야?
어?
거기 들어오네?
제 템을 훔쳐요.
가져간다.
가져간다.
그냥 출발하는 게 나을 듯.
아, 그래요?
얀. 얀, 얀. 얀!
한 마리
얀! 아! 어!
보자.
간다, 간다, 간다.
나머지는.
파밍 해봤자야. 스게메.
3일간 감사했습니다.
안 해, 나 안 밀 거야. <laughs> 밀지 마. 나 알아. 밀지 마.
저쪽에서 밀린 것 같은데.
뭐야?
그런 것 같은데요.
아니 저를 따라오던 사람이 그냥 알아서 터지는데요? <laughs> 깜짝 깜짝 놀란.
오.
부처님인가?
뭐야?
부처 설마?
맞아.
설마 진이야?
<laughs> 또 너야!
어,
진짜 또 너야!
와,
똥차가 많이 오면은 예.
가자.
매우 마.
네? 지금. 어, 안녕하세요?
아하, 부처님.
네? 뭐야?
아직도 깨닫지 못하신 거예요?
뭐야?
아직도 모르는 거야? 정말 안 되겠다.
먼저 가십시오. 양보해드렸습니다.
<laughs> 네. 뭐야, 왜 흔들렸지?
함정은 조심해야 된다.
뭐야? 저 오른쪽에서 나왔어요.
Hello.
<laughs> 도망가!
왜?
제가 여기서 왔습니다.
이 사람들 안 되겠구만. 그래서.
어?
<laughs>
안 넘어가지구나.
이상한 소리 나는데. 거기 뭐 없는데? 뭔 소리야?
아비.
아, 깜짝이야.
<laughs>
<laughs> 이 미니맵으로 보면 개웃김.
죄송.
어, 이게 바로 벽치기?
뭐야?
헉?
안녕하세요?
거기 뭐 없는데?
<laughs>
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두 명 갔을 것 같은데?
내가 들어가면 뭐 할 수 있는데?
아이고.
아유, 저런.
저런.
내가 <laughs> 들어가면 당신은 뭘 할 수 있는데?
봐버렸다.
이게 바로 상남자?
부처님 죽었나?
몰라, 몰라. 일단 산 사람은 살아야지.
왜, 뭔 소리야? 뭐야, 뭔데? 어디야? 여기야. 왼 뒤로 뭐야?
명복을 빕니다.
오. 예.
워.
한 명 꽂혔는데?
아유, 제발 그만 쫓아와. 나 죽는다고.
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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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와.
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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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, 때려, 죽여, 죽여, 나이스.
아이씨. 그냥 갔습니다. <laughs> 열쇠 하나.
생명이 은인입니다.
열쇠 하나.
뭐야?
짠넨.
<laughs>
어, 뭐야? 오! <laughs> 난 안
<laughs>
아이고.
죽지.
<laughs>
유뚱, 난 안 죽지. 아, 씨.
아이고.
가셨네.
뭘 안 죽어.
아이씨, 누구야?
스님 안 집으면 아쉽지.
나.
아 그만해.
내가 책임지고 콜드님이랑 같이
아, 콜드님 진짜.
아 여기 이집트예요.
우와.
어우.
이집트입니다 여기.
뭐야?
와우, 점프맵 있다, 점프맵.
오.
점프맵에서
끼아토.
슈퍼맵이라고요?
어때?
죽어버릴 기회.
먼저 안 갈래. 먼저 안 갈래.
근데 이거? 어이, 왜?
<laughs> 왜 저래?
깔깔. 어?
또 그녀와 가는 긴 길이 없을까? 너 문 열어놨는데?
어?
어? 와, 문 닫았지 마, 닫지 마.
열었어, 문 열었어. 문 열었어.
아 몰라, 괜찮아. 왜? 아까까지는 니어 액티비티였는데 왜 안?
아, 여기가 아닌데?
그 뭐죠? 누가 노래 부르고 있는.
아!
몰라, 괜찮아.
어. 와, 와우, 다 버리고 그냥 도망가면 난 참 무서워요.
눈물 나. 콜드님이
어?
콜봐.
<laughs>
시체 회수하러 가야겠다.
확인해야 됩니다.
어그로가 우리 쪽에 끌려가지고 살아있을 수도 있어.
정말이다. 아, 근데 저 절로 가야 되는데.
아 정말 진짜 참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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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유진님은 죽은 듯.
아! 아! 오! 오, 씨발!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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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미친놈 저거.
아이고.
어, 만났다.
뉴.
어이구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아, 진짜 깜짝이야.
왜요?
마인크래프트 갑자기 마인크래프트 TV 재미 TV 해버렸는데요?
<laughs> 잼민 TV.
<laughs>
어, 렉. 어, 렉.
오, 아, 저 샤이보이 있었구나.
어, 네.
네. 우는 애 막 히크크크 크크 sad TV 하는 애.
예.
<laughs> 진짜 잼민이 맞네.
아니, 예?
아, 나 물 마시다가, 아, 씨발, <laughs> 모니터에 흘렸어.
좀.
<laughs> 무서워가지고.
발사력이 좋으시네.
맞잖아요.
<laughs> 아니.